대관령을 비롯한 강원 산간 지방에 기록적인 폭설이 내렸습니다. 오늘 오후 6시를 기준으로 대관령 35.6cm, 미시령 61cm, 진부령은 45cm의 눈이 내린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현재 강원 산간 지방에 내려졌던 대설특보는 해제됐고 군장병과 중장비가 투입돼 제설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5에서 20cm의 눈이 더 내릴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내륙 쪽은 이제 저 비나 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산간 쪽 5에서 20cm 이렇게 예상하고 있네요.
이번 폭설은 11월 기준으로 27년 만에 가장 많은 적설량을 기록했습니다. 이상 천지TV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